자, 상부 어, 경부입니다. 예, 경부 쪽에서 있는 근육들을 푸는 건데, 우선 가장 대표적인 게 승모근이겠죠. 자, 승모근은 이렇게 집게로 pinching을 합니다. 예, 모지를 갖다가 겹장해서 예, 이 관절에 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예, 엄지를 핀 상태에서 pinching 테크닉을 쓰시면 돼요. 이것도 effleura petrisage죠. 자, 이게 가운데 극돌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 경부 라인을 따라서 슬라이딩을 합니다. 물론 palpate이 되는 근육도 있고요, palpate이 안 되는 근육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심부까지는 못하고 palpate이 되는 것까지 합니다. 판상근까지 하시는 거죠. 상부 승모근, 판상근. 예. 자, hairline 쪽에서 서로 petrissage, hairline 쪽, 예, 목, hairline 쪽, 목. 어깨 통증을 많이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승모근하고 견갑거근인데요. 견갑거근은 요, 여기 삼각에서 경추 일 번, 에, 횡돌기 쪽으로 연결이 돼 있지만 경추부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palpate이 안 돼요. 위치는 확인이 됐지만. 자, 얘를 갖다가 이완을 시키려면은 얘를 갖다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늘려야 됩니다. 늘려놓은 상태에서 여기 압을 줘야 되는데, 예, 모지 가지고는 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잠궈 놓고 삼각에서 주두를 이용해서 압을 줍니다. 견갑거근은 음, 경추 일 번까지 연결되어 있는 나름대로는 긴 근육이에요. 하지만 경부에서 이렇게 목을 함부로 누를 수는 없기 때문에 견갑 삼각에 있는 압통만 적극적으로 이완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방 회전을 시키게 되면 견갑거근은 나름 심부에서 좀 이완이 됩니다. 예, 거기에 압을 주어서 예, 간접적으로나마 견갑거근을 스트레칭하는 예, 효과를 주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이제 반대로 상방 회전을 시킨 다음에 견갑골하고 경추 사이를 압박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에, 견, 견갑거근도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죠.
견갑 하각까지 가서 예, 경추하고 하각 사이를 하게 되면 예, 능형근입니다. 자, 조금 올라가게 되면 상후거근이 나오는데 상후거근도 예, palpation은 되지 않지만 예, 견갑골을 외전시킨 상태가 됐기 때문에 심부에서는 이완되어 있어요. 그래서 간접적으로나마 예, 상후거근도 마사지가 된, 되는 것이죠. 자, 하방으로 내리면 능형근, 위로 올라가면 상후거근. 네, 예, 물론 가장 표층에 있는 승모근은 다 마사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후두하, 후두하를 잡고요. 후두하를 손끝으로 걸고 시술자 방향으로 수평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견갑거근, 상부 승모근. 자, 손끝에 락을 채우는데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더블 체크를 합니다. 자, 카메라 때문에 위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손으로만 하는 걸로 시연을 하겠어요. 자, 여기 뒤에 보면 튀어나온 뼈가 있는데 외후두 융기라고 하는데, 여기 헤어라인에서 외후두 융기까지 예, 승모근이나 이런 상부에 있는 목 근육이 다 여기에 예, attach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특별하게 좀 더 관심을 갖고 이완을 해 주셔야 돼요. 풍부혈, 아문혈, 풍지 뭐 이런 혈들이 다 여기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옛날 분들도 아마 머리가 많이 아팠었나 보네요. 그래서 예, 경혈 자리도 굉장히 중요한 혈자리로 되고 있는 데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승모근하고 판상근 어, 뭐 이런 근육들이 붙는 예, 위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나머지는 이제 반대쪽 가가지고 반대에서 같은 방법으로 시연을 하면 되겠습니다.